자, 오늘 우리는 아, 희망을 뜻하는 첫 번째 초 지난주일에 밝혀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우리의 희망으로 오심을 고백하였고, 두 번째 평화를 의미하는 촛불을 밝혔습니다. 예수님은 진정으로 이 땅에 오신 평화의 왕이시죠. 그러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오실 그 당시나 지금이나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지난 이 년간 코로나로 인류는 육체적, 경제적, 정신적, 영적인 대공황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숨과 삶이 감염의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관계가 멀어지고 공동체가 무너지는 모습도 보입니다. 놀랍게도 이천 년 전에 그 유대 땅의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언자였던 세례자 요한이 등장한 시대적 배경을 보여줍니다. 이 시대 배경이 어떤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베리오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자, 이 두 구절은 그 당시의 역사적인 시대 배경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베리오 황제라고 되어 있는 이 황제는 티베리우스 황제, 로마의 이 대 황제입니다. 십사 년부터 삼십칠 년까지 통치하였습니다. 빌라도가 나오죠. 이 빌라도는 유대 통치자였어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통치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바로 그때 이 빌라도가 유대 총독이었죠. 그는 주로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 머물렀습니다. 이제 성지순례 가면 대체로 첫 번에 이 가이사랴로 갑니다. 해안가에 있는 그 지역이죠. 또한 헤롯, 그리고 그의 동생이었던 빌립, 그리고 루사니아가 유대를 세 지역으로 구분한 도지사였어요. 분봉왕인데 도지사라고 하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세 개의 도로 나눈 각각의 지역을 다스렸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원래는 안나스가 먼저 대제사장이었다가 해임되었는데 그의 사위였던 가야바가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래서 안나스는 해임된 후에도 자신의 사위가 대제사장으로 있는 그동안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대단한 막후 세력의 어, 종교 지도자였던 사람입니다. 이 당시 유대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지도자들은 권력 투쟁과 탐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과도한 세금과 착취로 백성들은 극심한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권력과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백성들을 위로하지도 희망으로 이끌지도 못하였습니다. 사회는 안정과 평화를 찾지 못한 채 두려움과 불확실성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알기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잡아야 돼. 이거 막, 이거 말고는 없어요. 정치 지도자들이 길을 보여줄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길을 보여줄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말씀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어요. 절망의 시대, 어둠의 시대, 위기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호령하는 권력자들, 안나스와 가야바와 같은 종교 권력을 행사하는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광야에 있는 가난하고 경건한 요한에게 임했습니다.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종교 권력과 지위에 심취한 종교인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종교적 지위가 있다고 해서 그들에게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목사라고 해서, 전도사라고 해서, 장로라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저절로 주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며 고독하게 살았던 요한처럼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을 붙잡고 광야 같은 현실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집니다.
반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 같은 현실 앞에서, 지금 우리의 상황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겸손하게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다. 그래, 제발 성경 말씀 좀 읽자, 묵상하자 계속 광고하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겸손한 성도들에게 주어집니다. 교만한 자는 말씀을 받지 않아요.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이죠. 나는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무슨 소리야, 목사가 뭐 말해도 나 믿지 못해. 예, 목사는 믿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말씀은 제발 믿어주세요. 말씀만은. 하나님의 음성은 낮은 곳에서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세상의 힘과 교만과 자랑과는 먼 곳에서 들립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도 겸손하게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요. 실제로 그러한 분들을 저는 많이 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요한에게 말씀이 임하였다라는 것은 요한이 예언자라는 것을 말해줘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그는 예언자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이고 그 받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인 존재가 예언자입니다. 어둡고 절망적일 때 능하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은 광야의 요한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요한은 주저함 없이 그 받은 말씀을 외쳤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입이 되었습니다. 요한의 입에서 선포된 말씀은 무엇입니까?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습니다. 죄 사함을 받게 하는 죄 사함, 회개, 세례. 핵심적인 세 단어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요한이 이렇게 외쳤다고 기록됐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를 외치며 나타난 세례 요한의 등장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에서 예언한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요한에게서 성취됐어요. 그래서 누가는 이 요한의 등장이 바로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를 말하면서 요 그대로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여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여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높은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이사야가 이 예언의 말씀을 외쳤는데 그대로 요한이 똑같이, 똑같이 외친 겁니다. 이렇게 이사야의 예언이 요한을 통해 성취됩니다. 세례자 요한은 주님의 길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함으로 그리스도의 길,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오신 것은 구세주로 오신 거죠. 그런데 그분이 구세주이심을 볼 수 있도록 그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예비했습니까? 골짜기가 메워지고 높은 산, 낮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는 거예요. 이미지를 그려보세요. 주님이 오시는 그 길을 그렇게 예비하는 겁니다. 요한이 선포한 죄사함의 회개의 세례는 어떻게 주님 오심을 준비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회개라는 것은 돌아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떠났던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또한 회개는 의지적인 결단은 물론 행동의 실천이 뒤따르는 전인적인 인생의 방향 전환입니다. 내 존재 자체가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겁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거죠. 죄의 사함, 그것은 무엇이에요? 자유와 해방입니다. 죄의 굴레로부터, 죄의 심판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거예요. 죄 사함을 통한 자유와 해방의 상징이 세례입니다. 이스라엘은 홍해와 요단 강을 건너서 자유와 해방을 맛보았습니다. 물을 통과하는 것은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는 문이었습니다. 홍해를 지나야 했고 요단강을 건너야 새 나라가 열렸던 것이죠. 세례는 바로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감을, 시작함을 의미하는 상징적이고 거룩한 행위입니다. 우리 지난 금요 은혜 밤에 여기서 세례식이 있었어요. 우리 고삼 학생 한 명 세례를 받았어요. 다음 주에 세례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세례가 뭐냐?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물을 건너는 거예요. 홍해와 요단강을 건너는 성경적 이미지가 담겨져 있어요. 영어로는 세례를 그냥 일반적으로는 baptism이라고 하지만 initiation이라고도 해요. 출발이다, 시작이다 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 인생으로 들어오시는 길이 열립니다. 회개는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에 들어오시도록 마음과 인격에 반듯한 길을 내고 더럽고 죄악에 넘치는 마음의 골짜기가 메워지며 교만과 허영의 산이 낮아지고 뒤틀린 생각과 왜곡된 마음이 평탄하여지는 것입니다. 세례는 진정한 회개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때 아주 중요한 것이 나는 세례받은 자라고 하는 의식이에요. 근데 이것이 너무 부족해요. 내가 세례받았다, 이게 그냥 별 의미 없이 세례식 자체를 그냥 막 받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제대로 세례 준비를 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배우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러나 내가 세례자다, 이 의식이 너무 중요합니다. 회개를 통해 마침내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그 길이 준비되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내 삶의 무심으로 자유와 해방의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린다는 것이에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영광, 그 구원의 영광을 보도록 말이죠. 구원은 회개의 열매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라고 불립니다. 요한이 준비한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육 개월 좀 늦게 탄생하셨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한 그때 이 땅에 그리스도로 나타나셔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길로 오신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 그리스도를 믿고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세례자 요한의 예언자적인 삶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비된 길로 오신 그 그리스도를 만났으니까 요한이 준비한 그 길로 오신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세상에 그 길을, 평탄한 길을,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이 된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드러내야 할 성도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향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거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길을 준비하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예언자적 삶입니다. 예언자 세례 요한이 살았던 그 삶이 동시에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 예언자적인 삶입니다. 예언자적 삶이란 우리를 이 세상에 살게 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분을 드러내는 그 길을 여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그렇게 길을 여는 삶이 예언자적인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누구나 다 예언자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사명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안에서 사는 새로운 존재로 부름받았다는 것이죠. 예언자는 오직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냥 하나님의 입이 되는 거예요. 이 입이 자기 맘대로 말하지 않아요. 두뇌가 주는 말만 하죠. 이 입이 스스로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언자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 우리다 우리가 그래야 한다. 그러므로 예언자적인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바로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삶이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누군가에게 전해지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일상의 시간과 공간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존재합니다. 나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일상의 시간과 공간에서, 다시 말하면 언제든지 어디에 있든지, 직장에서, 가정에서, 하다못해 길을 걸어갈 때조차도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이 우리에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교회에 모여서 길을 내는 자가 아니라 흩어져서 길을 내는 자예요. 여기에는 불신자들이 지금 없잖아요. 우리는 그 길을 따라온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곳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려면 우리의 일상의 삶이 거룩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세우신 존재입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아는 것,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서 이루어 가셔요. 우리를 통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길을 내는 존재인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삶은 곧 회개의 삶입니다. 진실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순간마다 회개의 삶을 살아갑니다. 세례자 요한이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이 세례, 회개였습니다. 매일 자기를 성찰하고 뉘우치고 고치고 개혁하고 혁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진실한 성도는 정직하게 살려고 애씁니다. 하나님의 눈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통감하며 슬퍼합니다. 남의 눈에 티끌이 아니라 자기 눈에 들보를 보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회개의 핵심은 겸손입니다. 높은 산과 모든 산이 낮아져야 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내가 안다 생각하고, 내가 잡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한 그 삶에서 돌이킴과 회개는 없습니다. 성도는 이렇게 겸손한 성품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삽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세례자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십 절이죠. 그때 요한은 회개하는 삶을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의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이게 회개의 삶입니다. 회개는 어떤 특별한 집회나 어떤 특별한 기도회, 어떤 특별한 모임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좋아요. 그런데 진실한 성도는 남에게 회개하라고 외치기 전에 자신에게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또한 두 번째, 진실한 성도는 일상의 삶 가운데서 회개의 삶을 삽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 드릴 때 공동의 기도에서 회개가 있어요. 공동의 기도에 반드시 회개가 있습니다. 이게 형식적인 순서가 아닙니다. 내가 진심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공동체 기도가 진정한 회개 기도가 됩니다. 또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의 부끄러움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죠. 그게 진정한 회개 기도라면 또 다른 회개가 무엇이 필요했겠습니까? 왜 회개 집회가 필요하겠습니까? 왜 회개 세미나가 필요하겠습니까? 아니에요. 바로 일상 속에서 그렇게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뭔가 잘못 생각하면 안 돼요. 대단하게 회개해야 한다고 말하기보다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진실함으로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는 그 삶이 진정성이 있는 겁니다. 일상의 예배에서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으면서 일상의 삶에서 회개의 열매 맺기를 기도해야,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일상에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온 몸으로 하나님을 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길을 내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죽는 날까지 세상을 향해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을 이루어 갑니다. 바로 이것이 타오르는 등불 같은 빛의 삶, 그리고 소금 같은 성도의 삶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삶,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삶은 타인을 위한 자비와 겸손과 정의를 이루는 삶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자기중심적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를 깨뜨려야 합니다. 이 대림절 기간이 바로 그 기간이에요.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겁니다. 회개 기간입니다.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겁니다. 다른 뭐가 특별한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매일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진정으로 응답하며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충분합니다. 뭐가 더 필요하겠어요? 그렇게 살 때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풍성해질 겁니다. 겸손히 순종하는 선한 마음의 기쁨과 행복한 웃음이 넘칠 겁니다. 회개와 헌신의 삶에 거룩한 의의 열매가 가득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복되게 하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것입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오셨습니다. 마라나타, 영광과 승리의 주님 오실 것입니다. 코로나 가운데 어떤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빛난 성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